안녕하십니까, 미래인입니다. 어, 저희가 지난 시간부터 계속 민영주택의 그 청약 가점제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. 오늘 시간에는 그 가점제도 중에 무주택 기간 산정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어, 뒤에 보시는 표에서처럼 무주택 기간은 어, 영 점부터 삼십이 점까지 그 배점이 나뉘어져 있고요. 영 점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신 경우나 또는 만 삼십 세 미만이면서 무주택자, 무주택자이신 경우에는 이제 영 점 배점이 되시고, 또 무주택 기간이, 어, 십오 년 이상이신 경우에는 만점인 삼십이 점으로 배점이 되십니다. 그럼 여기서 좀 중요한 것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그 무주택자인지 판정을 하기 위한 적용 대상은 그 청약 신청자 본인과 배우자를 포함해서 그 같은 등본에 등재되어 있는 세대 구성원 전원이 해당이 되게, 어, 되게 돼 있습니다. 어, 이 경우에는 이제 배우자가 등본상 분리되어 있는 경우라도 배우자를 포함해야 하시고요. 또 배우, 등본이 분리되어 있는 배우자와 같은 등, 그 등본에 등재되어 있는, 어, 직계 존비속 역시 그 적용 대상에 포함을 하셔야 됩니다. 하지만 그 무주택 기간을 산정하실 때 적용 대상은 세대 구성원 전원은 아니고요. 청약 신청자 본인과 배우자에 한정해서 그 적용 대상으로 보시면 되십니다. 좀 많이 좀 오해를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, 세, 어, 직계 존비속이 아닌 형제 자매가 내 등본상에 같이 등재가 되어 있는 경우, 어, 같이 적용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, 어, 직계 존비속에 한정되기 때문에 형제 자매는 적용 대상에서 배제가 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무주택 기간을 산정하는 방법이, 어, 있을 텐데요. 네, 크가 두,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청약 신청자 본인과 배우자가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를, 어, 여부를 가지고 좀 판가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과거에 주택을 소유하신 경험이 없으신 경우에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가 되신 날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기산을 하시면 되십니다. 어, 그런데 여기서, 어, 만 삼십 세 이전에 혼인을 하신 경우에는, 어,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기산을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, 어, 만 삼십 세 이전에 일찍 결혼을 하신 경우에는 무주택 기간에 대한 혜택이 좀 더 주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, 어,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경험이 있으신 경우 무주택 기간 산정을 하는데 조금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
첫 번째가 어, 과거에 주택을 소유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 중에 만 삼십 세 이전에 혼인을 하지 않으셨다 하시는 경우에는 어, 만 삼십 세가 된 날과 또 무주택자가 된 날 중에서 늦은 날을 기준으로 기간을 계산하시면 되고요. 어, 만 삼십 세 이전에 혼인신고를 하신 경우에는 혼인신고일과 무주택자가 된 날 중에서 늦은 날을 기준으로 기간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뭐 혼인신고일이나 이런 건 혼인신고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, 무주택자가 된 날에 대해서는 가장 정확한 부분은 이제 건물 등기부 등본의 등기 접수일을 기준으로 기간 계산을 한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, 어, 내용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또 아파트 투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 무주택 기간에 대해서, 어, 혼인신고일이나 뭐 등기 접수일 등을 기재를 하셔서, 어, 본인이 정확히 무주택 기간이 얼마 정도 되셨는지 사전에 계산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 투유 홈페이지 또 활용하시라는 점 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어, 그러면, 어, 오늘은 무주택 기간 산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그 두 번째로 부양가족수 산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, 어, 미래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